정희의 특별한 선물.
정희는 중학교 친구들과 다른 고등학교에 배정되어 매일 먼 길을 통학해야 했어요. 지하철 안에서 피곤하고 불평스러운 마음이 가득했답니다. 하지만 정희가 다니게 된 환일고등학교는 미션스쿨이었어요. 학업 스트레스와 신앙에 대한 고민이 많던 정희에게 학교는 큰 위로가 되었죠. 특히 점심시간 후 김복회 선생님과 친구들이 함께 모여 기드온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은 정희에게 아주 소중했어요. 말씀 속에서 큰 기쁨을 찾았답니다. 고등학교 3학년 수험생이 되자 정희는 학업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매일 마음이 무거웠어요. 큰 시험과 어려움이 연속되는 시간이었죠. 절망과 낙심 속에서 정희는 다시 기드온 성경을 펼쳤어요. 시편 126편 5에서 6절 말씀을 읽는 순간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새로운 희망의 문이 열리는 것을 느꼈죠. 이 말씀은 정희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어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구원의 확신을 얻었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했답니다. 시간이 흘러 정희는 군대에 입대했어요. 낯선 환경과 주일 예배를 마음껏 드릴 수 없는 상황은 정희를 고독하고 힘들게 했어요. 어느 주일 경계 근무를 서러 가던 중 교회 창문에서 찬송가 소리가 들려왔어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정희는 간절히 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기도했죠. 잠 못 이루던 밤, 정희는 다시 기드온 성경을 펼쳤어요. 요한복음 14장 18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말씀이 정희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어요. 다음 날 아침 중대장님이 정희를 불렀어요. 오늘부터 교회로 가서 연대군종일을 하도록 해. 하나님께서 예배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깨달은 정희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목회자의 길을 걷고 있답니다.